최고의 농구선수들이 팬에게 신발을 줄 때 꼭 하는 행동이 있습니다. 바로 깔창은 빼고 신발 주기인데요. 깔창의 가격은 3천만 원이 훌쩍 넘어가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깔창에 어떤 비밀이 있길래 이렇게 비싼 걸까요? 농구선수들이 중요시하는 깔창의 대표 기능은 부상 방지이고, 부상을 방지할 수 있는 깔창의 대표 기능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깔창의 첫 번째 기능은 쿠션입니다. 점프할 때 발이 받는 충격과 그냥 걸어다닐 때 발이 받는 충격은 천지 차이입니다. 그래서 높이 점프를 한 뒤 맨바닥에 착지를 하게 되면 발에 큰 충격이 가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농구선수는 깔창에 쿠션 기능을 줍니다. 쿠션은 점프 후 착지 시 발이 받는 충격을 완화시켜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깔창의 두 번째 기능은 미끄럼 방지입니다. 깔창이 흔히들 밀린다고들 하는데요. 달렸다가 멈췄을 때 깔창이 주르르륵 미끌려서 발이 접질리거나 물집이 잡히곤 할 수 있습니다. 깔창이 신발 안에서 마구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깔창에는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습니다. 이 기능은 깔창이 신발 안에서 안 움직이게 합니다. 신발과 깔창은 한 몸이 되어서 더 단단히 발을 보호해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농구선수들은 커스텀된 깔창, 즉 본인 발에 딱 맞는 깔창을 사용합니다. 발에는 크게 발 앞꿈치, 발 뒤꿈치, 그리고 발 중앙에 아치가 있는데요. 깔창과 내 발이 딱 맞아야 이 세 부분을 잘 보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맞춤 제작된 깔창이기에 3천만 원이 훌쩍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농구선수들이 말하는 깔창의 비밀은 딱 세 가지였습니다. 쿠션, 미끄럼 방지, 내 발에 딱 맞는 깔창. 저는 발바닥 통증이 있는데요. 농구선수들이 발을 잘 보호해주는 깔창을 구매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에 찾아본 결과 쿠션 기능과 미끄럼 방지가 있는 깔창은 구매하기 쉬웠으나 내 발에 딱 맞는 깔창은 찾기 어렵더라고요. 시장에 있는 대부분의 기능성 깔창 사이즈는 딱 3개밖에 없었어요. Small, medium, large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기능성 깔창을 구매해도 효과가 없다고 불만을 토로하시더라고요. 여기서 농구선수들처럼 내 발에 딱 맞는 깔창 구매하는 팁을 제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농구선수들이 내 발에 딱 맞는 깔창은 너무 비싸서요. 일반인들이 구매하기가 어려운데요. 내 발에 딱 맞는 깔창이 아닌 내가 신는 신발에 딱 맞는 깔창을 구매하면 됩니다. 우리는 국제규격 230mm, 250, 270, 280 등등 5mm 단위로 신발 사이즈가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깔창을 구매하실 때 내 발에 딱 맞는 깔창이 아닌 내 신발에 맞는 깔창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기억하세요. 농구선수들처럼 발을 잘 보호하는 깔창을 구매하고 싶다면 딱 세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신발 사이즈와 크기가 똑같은 깔창, 쿠션 기능이 있는 깔창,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는 깔창. 주의하셔야 할 점은 가위로 잘라 쓰는 깔창은 효과가 없습니다. 오늘은 농구선수들이 신는 깔창 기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쿠션, 미끄럼 방지, 내 발에 맞는 사이즈, 이 세 가지가 농구선수들의 발을 보호해주는 깔창의 비밀이었습니다. 추가로 영상에 나오는 내 신발에 맞는 깔창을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고정 댓글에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